지금 시각은 한 시 오십칠 분입니다.
MBC경남 오십칠 분 교통정보입니다. 지금 창원을 비롯한 곳곳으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비는 낮 동안 남해안부터 그치기 시작하겠는데요. 경남 북부 내륙은 밤까지 이어지겠습니다. 예상되는 비의 양은 이십에서 팔십 밀리미터로 꽤 많겠는데요. 이렇게 비가 오더라도 기온은 높아서 종일 후덥지근하겠고요. 또 밤에는 열대야가 나타나겠습니다. 다음으로 교통 상황입니다. 남해 본선 부산 방향으로 칠원 분기점 부근부터 속도를 줄이고요. 함안 이 터널 부근까지 삼 킬로미터가 밀립니다. 반대 순천 쪽은 북창원 나들목에서 일 킬로미터가 밀리고요. 또 남해 제일 지선 창원 방향 내서 분기점 부근 갓길에서 고장난 화물차를 처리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작업도 있습니다. 통영 대전간 고속도로 통영 방향으로 진주 쉼터 부근부터 서진주 나들목 구간 이 차로 따라 시설물 설치 작업이 진행 중인데요. 유의해서 이동하시기 바랍니다. MBC경남 오십칠 분 교통정보였습니다.
엠비씨, 엠비씨.